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생생중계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 번째 매물은 청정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내 외곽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편안하게 지어진 최고급 전원 별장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좌측과 우측으로 해서 여섯 단지로 나누어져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특급 전원 주택단지가 되겠는데요. 자, 저 아래 이 차선 국도변에서 약 백여 미터 올라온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최고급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세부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예, 토지가 백팔십오 점 사 평, 그리고 건물이 삼십삼 점 육 평으로 예, 되어 있는데요. 자, 내부 구조는 침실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다용도실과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밖에 외부 조경시설이 완벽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차장도 차량 두 대 파킹할 수가 있겠고요. 자, 진출입 도로 편안하게 아스콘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예, 계단형으로 조성이 됐기 때문에 예, 본 주택에서 바라본 앞에 전경, 자, 굽이쳐 흐르는 섬강이 예, 조망이 되는 전망 좋은 위치에 남서향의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본주택 데크에서 바라본 예, 섬강이 되겠습니다. S자형으로 굽이쳐 흐르는 섬강이 한눈에 조망이 되는 그런 위치고요. 자, 전망 좋고 청정하고 접근성 양호합니다. 자, 불과 오 분 십 분 거리에 케이티엑스 역사, 자, 원주 공항, 그리고 중앙고속도로 횡성톨게이트, 횡성 시내, 예, 경찰서를 비롯해서 관공서, 예, 생활편의시설이 자, 오 분 십 분 거리 내에 아주 접근성이 양호한 위치에 예, 남향의, 남서향의 전망 좋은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조경도 아주 예쁘게 멋지게 예, 고급 나무들로 이렇게 잘 해 놓으신 거 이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대지의 경계 사각형 경계로 해서 보강토도 아주 튼튼하게 자, 해 놓으신 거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건물의 뒤쪽 부분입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으로 해서 예, 편안하게 안전하게 보강토 공사 완료해 놓았고요. 자, 뒤쪽에 있는 편안한 야산, 울창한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경사도도 완만하고요. 자, 공기도 아주 청정한 그런 위치입니다. 자, 저 앞에서부터 이렇게 디딤돌 뒤쪽까지 해서 예, 한 바퀴를 걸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놓으셨는데요. 자, 최고급 자재 목조로 지어진 주택, 자, 스타코 마감 징크 소재로 예, 지붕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쪽은 주차 공간인데요. 차량 두 대 파킹할 수가 있고요. 자, 아담한 데크 공간, 야외 테이블, 자, 소나무 숲이 예, 정원을 아주 예쁘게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들어가는 출입문입니다. 최고급 예, 수입 출입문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예, 튼튼하고 단단하고 예, 난방도 어, 도움이 되는 그런 문이 되겠습니다. 자, 중문 시설 되어 있고요. 자, 내부 구조는 침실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예, 넓은 거실과 주방시설, 세탁실과 다용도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 앞에서 바라본 앞에 전경입니다. 탁 트여 있고 섬강이 조망이 되고요. 자, 일조량도 좋아서 햇볕이 지금 안에까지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촬영이 좀 어둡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한 번 더 방문을 해서 세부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고요. 자, 매매가는 어, 매도인의 요청에 따라서 예, 매매가는 기재하지 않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성실하게 세부적으로 예, 공부 확인과 현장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수입 창호, 예, 삼 종 창호입니다. 예, 페어일으로 삼 종 창호 시설 완비하였고, 자, 여기는 작은 방, 그리고 이건 독서실, 아, 책방 겸 예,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자, 바로 이쪽이 문을 두 개를 열고 들어가면 침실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자, 널찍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욕실, 화장실, 안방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 예, 뒤에 정원도, 예, 앞에 정원도 아름답고, 뒤로는 나지막한 소나무 숲, 앞으로는 S자형의 아름다운 섬강이 조망이 되는 횡성읍 내 삼 분 거리에 예, 특별한 분을 위해서 지어진 예, 특급 전원 별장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 총평과 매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말에 지어진 예, 특별한 주택 목조 전원 별장 주택이 되겠습니다. 횡성 읍내 삼 분 거리 생활 정주 여건 양호하고요. 일조량 좋고 나지막한 소나무 숲에 접해져 있는 자, 열두 가구의 예, 특별한 전원단지 중간에 자리하고 있는 예, 전원주택, 예, 특별하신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건강한 생활, 시골 생활, 자, 행복한 전원 생활을 하기에는 자, 그지없이 전원 좋은 주택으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전화 주시면 세부적인 안내, 예, 금액 안내, 현장 안내, 공부 안내 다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예, 청춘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예, 최선을 다해서 안내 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두서없이 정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